결말이 충격적이라 끝까지 보지 말아야 할 중국 드라마 5개를 소개합니다. 마지막 드라마는 가슴이 찢어질 듯하여 제가 책임 못 집니다. 5위는 추나염. 류하계 배우가 백발 시절부터 태페미로 큰 주목을 받았죠. 하지만 결말에서는 행복이 아닌 불행이 다가와 마음이 너무 아려옵니다. 정말 여운이 남아요. 4위는 영야성아. 요괴를 잡는 철벽남과 여주의 달달한 케미로 시작하지만 결말이 정말 예상치 못했는데요. 회가 거듭될수록 원작 소설의 깊이와 정교함이 드러나면서 평판도 좋다는 말이 있죠. 3위는 천성장가, 청쿵과 니니 두 배우의 고급스러운 케미가 돋보이는 드라마인데요. 하지만 결말에서 봉지미의 선택이 너무나 이해되지 않아 뒤통수를 맞는 기분이었어요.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경험하고 싶다면 꼭 보세요. 2위는 금수미양, 러진과 당원의 애틋하고 섬세한 감정선이 압권이었죠. 하지만 결말에서 러진이 내린 최후의 선택은 정말 가슴이 미어졌거든요. 대망의 1위는 장상사, 4명의 남주 사이에서 여주의 선택이 궁금하게 만든 드라마였죠. 하지만 결말에서 여주와 상류의 선택이 아쉽고 마음이 아프더군요. 멘탈이 강하신다면 꼭 보시길 추천해요. 여러분이 가장 충격적이었던 결말은 무엇인지